안녕하세요. 이로운티비의 이로운 손해사정사입니다. 어, 오늘은 코너 이로운 보험 이슈, 보험 이슈, 핫한 보험 이슈를 가지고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로운 보험 청구 그리고 보험 가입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자살보험금에 대해서 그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뭐 자살이 뭐 이 밤에 이야기하려니까 참 우울하긴 한데, 어, 자살 사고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국내에서도 그 저희가 자살 순위를 보면 음, 사망 원인 그 십 대에서 삼십 대, 사십 대까지 계속 꾸준히 일 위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굉장히 자살률이 높은 국가 중에 하나예요. 지금 코로나 시대를 또 맞이해가지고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후에 또 지금 현재는 자살률이 증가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 그 감염병 사태라든가 뭐 경제 위기가 있었을 때 그 다음 해에 이렇게 자살이 많이 증가하는 추세에 있어요. 그래서 이후에 아마도 굉장히 어려웠던 분들이 많이 생길까 좀 노심초사 걱정이 되긴 합니다. 최근에 이제 뭐 어, 또 자살, 크게 또 유명인들이 자살하는 사건들이 여럿 있었는데요. 이와 관련된 보험금은 어떻게 지급이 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사실 뭐 주변 분들에게나 아니면 상담을 받기가 좀 곤란하셔가지고 대부분 인터넷이나 블로그를 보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변에다가 좀 이야기하기가 꺼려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코너를 마련을 했습니다. 자, 신문기사, 이건 좀 오래된 기사긴 해요. 근데 워낙에 굉장히 큰 이슈가 됐기 때문에 한번 다뤄드리려고, 국내 빅쓰리 생보사에서 덩치 커진 만큼 소비자도 챙겼나 뭐 이러면서 생명보험사하고 생명보험사들이 이제 그 자살, 미지급 자살보험금에 대해서 금융당국이랑 굉장히 알력싸움을 오랫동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 사건은 뭐 그냥 마무리되지 못했고 그 대법원까지 가서 판결에 의해서 어 잘못 그 약관에 나와 있다고 지급하지 않은 보험금을 지급하라고 판결이 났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좀 자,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이게 바로 약관 베끼기의 덫인데요. 이게 뭐냐면 실제로 자살보험금 미지급 논란의 발달은 관행처럼 이뤄진 약관 베끼기였습니다. 논란이 된 재해사망 특약 약관은 이천칠 년 동아생명, 현 뭐 케이디비 생명이라고 하는데요. 약관 내용을 살펴보면은 재해사망 특약에다가 가입을 하면 이 년 뒤 자살한 경우에도 일반 사망보험금보다 어, 두 배에서 세 배가량 많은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한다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주계약 약관에는 그 내용이 있었어요. 그 이제 이 년 뒤에 자살하는 경우에도 어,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런 내용이 돼 있었는데, 이거를 재해사망 특약에도 똑같이 갖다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베껴서 하다 보니까 어, 원래 주계약 약관에만 있어야 되는 내용을 특약, 재해사망 특약에다 넣었다, 잘못 넣었다 이래가지고 그 보험회사들이 어, 비슷한 상품들을 약관을 베끼게 되면서 여기 손보사로 되어 있는데 손보사들은 아니고 생명보험사들 약관에서만 되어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기 실수에는 좀 관대했던 거죠, 보험사들이. 어, 약관이 문제가 되자 생보사들은 그 표, 표기상의 실수라고 하면서 보험금 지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십 년을 버티다가 이제 또 그 대법원, 그 중에서도 막 버텼죠. 계속 지급을 하라고 했는데도 버티고, 그리고 또 이제 대법원 판결을 좀 기다렸던 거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그 대법원 판결이 나고 나서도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정작 생보사들은 자신이 약관을 무시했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이천십육 년 오월에 대법원에서는 약관대로 보험금을 지급하라고 판결을 했어요. 그래서 송모충 변호사님이 뉴스타파의 인터뷰에서 뭐라고 당시에 대법원 판시사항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셨어요. 당시 보험사 측은 민법상 오표시 무효의 원칙을 차용해서 주장을 했어요. 그 교보생명이나 뭐 김행장, 우리가 아는 그런 보험사들은 굉장히 유명한 음, 그 법률 대리인을 내세웠었는데, 계약 당사자들이 오표시라는 걸 아는 상태라면 그 내용은 무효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어요. 평균 고객의 이해 가능성을 들어가면서 책임 개시 이후 보험금을 지급하겠다는 명문 규정이 있는데 의미 없는 규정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 그래서 보험회사가 책임을 진다. 이렇게 책임을 져야 된다 해가지고 그동안에 지급을 하라고 했는데, 아, 그동안에 밀린 보험금들이 십 년 동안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결국엔 주지 않고 또 다른 판례에 의해서 청구권 소멸시효가 지난 거는 주지 않겠다. 막 이렇게 버티다가 결국에는 어, 뭐 이제 보험금을 지급하고 그랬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살보험금 보험약관, 그 지난 약관들은 그럼 아직 어, 그동안에 십 년 동안에 지급을 하지 않았던 거고 이천십일 년부터 쭉 그랬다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지급을 하기 시작한 건데요. 그러면 이후에 이제 그럼 이전에 가입하셨던 분들은 다 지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잘 지켜지고 있는지 아직 어 뭐 감사 자료가 나온 게 없어가지고 모르겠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보험금 예전 약관이라고 한다면 해당 연도의 약관이라고 하면 반드시 그 보험금을 그 자살보험금이라고 하더라도 재해사망 보험금이 지급이 돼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 참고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자살보험금 보험약관 규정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생명보험에서는 어쨌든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피보험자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잖아요. 그러니까 보험에서는 원천적으로 어, 고의에 의한 사고, 그러니까 자신 피보험자라든가 아니면 계약자, 수익자의 고의는 보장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게 고의를 보장한다면은 막 어, 나 자신도 나를 해치고 뭐 계약자나 수익자도 어, 피보험자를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 보험의, 보험의 계약의 대상이 되는 피보험자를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원천적으로 막아놨죠. 그런데 다만의 규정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예외사항이 있는 건데요. 이럴 때에는 보험금을 지급한다. 피보험자가 심실상실 등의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는 음, 보험금을 지급할 수가 있다. 해당 보험금을 지급한다고 하는데 특히 그 결과 사망에 이르게 된 경우에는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합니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냥 일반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아니라 이 규정에 의해서 자유로운 의사결정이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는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하겠다는 거죠. 자, 그리고 계약의 보장 개시일로부터 이 년이 지난 후에 자살한 경우에는 일반 사망보험금을 지급합니다. 그냥 그동안에 문제가 됐으니까 계속 그 정확하게 이 문구를 남겨놓은 거예요. 재해사망보험금을 주는 게 아니라 이 년 후에 자살한 경우에는 일반 사망보험금. 여기서 자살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자신을 해친 경우에는 자살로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이 아니다. 그래서 자살은 그냥 이 년이 지났으면 이거는 자살로 보지 않겠다는 거죠. 어떤 심실상실이나 이런 자유로운 의사결정이 아닌 상태는 자살로 보지 않겠다라는 의미인 거고, 실제로 자살로 판명 난 경우에는 일반 사망보험금을 지급하겠다, 이런 내용인 거죠. 자, 세 번째로 보험 수익자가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그럴 때는 만약에 이 보험 수익자가 보험금의 일부 수익자인 경우, 그러니까 수익자가 법적 상속인이어가지고 뭐 자녀가 여럿이거나 뭐 부인이나 남편이 있는 경우에는 수익자가 여러 명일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 수익자, 뭐 어떤 한 명이 이제 공모한 게 아니라면 어떤 한 명이 일부러 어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에 해당한다면 그 보험금만 제외하고 뭐 다른 수익자에게 지급을 해요. 이 규정이 없을 때에는 또 굉장히 애매모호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일부만 그 해당하는 경우에는 일부는 다 지급을 한다. 그 다음에 계약자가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또 마찬가지로 지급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손해보험도 약간 조금 달라요. 약관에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에서 어, 이럴 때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데 비슷하죠. 피보험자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 다만 피보험자가 심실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를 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에는 보험금을 지급한다. 이 규정이 이제 다 이게 대법원, 대법원 판례에서 아예 판례에서 판결문에서 나온 문구를 그대로 따라 서 사용을 한 거거든요. 이전에는 여기에 그 정신질환 및 뭐 이렇게 어 정신질환 또는 어떤 심실상실 상태, 자유로운 의사결정이 안 되는 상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약관들도 있어요. 그래서 약관이 그때그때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유리한 약관을 우리 피보험자한테 유리하게 좀 해석할 수 있는 약관들은 정확히 구분해서 사용을 하면 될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험, 어, 이렇게 똑같이 심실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는 보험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고의로 피보험자가 그 해친 경우에도 일부 수익자인 경우는 어, 제외하고 보험금을 지급한다. 그리고 고의로 피보험자를 해친 경우 계약자가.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똑같은 거의 비슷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손해보험에서도요. 자, 그럼 보험금 청구하실 때 어떻게 유의를 하셔야 될까요? 사실 굉장히 이게 뭐 자살 사건들, 뭐 다른 나머지 사망 사건들도 굉장히 유족들이 당황하시기는 어차피 마찬가지시겠지만, 뭐 이런 보험금 청구하실 때는 황망한 경우가 많아서 어, 사고 당시 사건 기록을 보험금을 청구하게 되면 보험회사가 먼저 이제 확보를 하게 되는데요. 그 전에 뭐 사실 사건 기록들은 먼저 찾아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이런 보험, 고의로 자살 사건에 있어서는 전문가에게 한번 의뢰를 맡기셔서 처음부터 진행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사고 당시 사건 기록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데, 경찰서 기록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또 유족이 본인들의 생각하고 다른 또 당황하시다 보니까 또 뭐 유족과 가깝지 않은 분들이 잘 모르는 사실을 또 이렇게 어, 이야기하는 바람에 이렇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케이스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먼저 사건 기록을 확보하는 게 좋겠다. 저희가 이제 하게 되면, 저희도 사건을 수임하게 되면 제일 먼저 사건 기록을 확보하거든요. 그리고 사고 전에 뭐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체크를 하는데, 사고 전에 음주가 있었는지가 좀 중요해요. 그래서 심실상실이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이제 무슨 범죄 행위에서도 보면 음주 감면을 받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자살 사건에서도 조금 비슷해요. 그 법원 판결에서도 그렇고 사건, 사건 전에 음주가 이제 좀 많이 심했던 경우는 심실상실로 인정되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주가 있었는지, 음주가 있었다면 이것들을 어, 증명할 수 있는 뭐 어떤 기록이 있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좀 자세하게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유서나 문자 메시지, 그러니까 유서하고 비슷한 거죠. 사실 우리 사고들에서 보면 뭐 좀 문자 메시지들이 있는데 이런 유서가 있는 것들은 내가 이렇게 죽기로 고의로 죽기로 작정을 했다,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서가 있는 것들은 오히려 고의라는 것을 더 입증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유서가 없는 사건들, 좀 급격하고 우연한 외래 사고라는 걸 우리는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유서하고 문자 메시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게 피보험자한테는 뭐 남아있는 수익자들한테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또 뭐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었다 이런 것들을 오히려 저희한테 와서 주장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고의로 자신을 해쳤을 가능성을 더 높게 하는 거거든요. 거꾸로. 그래서 이렇게 경제적 그 내용이라든가 뭐 죽을 사유가 없었다는 걸 우리는 거꾸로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내용들을 미리미리 좀 전문가에게 판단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사고 전 정신병력이 중요해요. 그 정신과 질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경미하다 아니다 이 정도 이 정신과 질환 자체가 심실상실에 해당한다 아니다 이렇게 보험사들이 굉장히 그 첨예하게 다퉈가지고 최근에 그 신문 기사라든가 민원의 내용이라든가 분쟁 조정 사례들을 보면 정신병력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우울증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보험회사들이 아, 이 정도는 뭐 저도 보험회사에 있을 때 뭐 정신과 자문 의료 선생님한테 보아가지고 뭐 이 사고 당시 이전에 그 치료 병력으로 봐서는 뭐 이 정도 심실상실 상태로 볼 수 없다 이런 소견을 받아서 보험금을 면책했던 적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그렇게 진행이 사건 사고 그 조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뭐 그거는 이미 여러분들이 그 만약에 유족들이 그 보험회사에서 사고 그 처리가 나오면 이미 대답을 해주고 나서 이렇게 결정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좀 사실 좀 전문가한테 맡기셔서 처음부터 좀 이런 것들을 어 좀 검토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 사실 모든 자살 사건들을 보험을 검증해 볼 필요가 있어요. 보험금을. 그래서 재해 사망에 해당하는지 아닌지 일찌감치 보시고, 그리고 예전에 잘못 만들어진 약관도 마찬가지고 현재의 약관들도 마찬가지고 이게 고의성을 피해갈 수 있는 것인지들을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사실 자살이라는 거는 이제 하면은 절대로 안 되는 건데 이렇게 남아있는 유족들한테는 좀 너무 절실한 보험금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가시는 분한테는 죄송하지만 남아있는 분들한테는 또 굉장히 어려움이 되는 문제일 수 있어서요.
어, 이렇게 어려움이 있으실 때는 음, 문제가 좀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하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더 이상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힘드시지만 뭐 또 이런 자살 사건들이 많이 늘지 않았으면 하는 저도 바람이 있긴 합니다만, 이런 불의의 사고가 났을 때는 어, 또 현명하게 대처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오늘의 이슈로 다뤄봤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